강정현은 에녹으로부터 고급차를 받았습니다. 사위, 여기 와라는 충격적인 선언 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일. 사건의 배경. 강정현과 에녹은 최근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커플 중 하나입니다. 이 둘의 사랑 이야기는 여러 차례 미디어에 보도되었으며 그들의 관계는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은 방송 출연과 공개 행사 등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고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소셜미디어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다양한 공개 행사를 통해 서로를 지지하고 사랑을 표현하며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강정현과 에녹은 서로의 경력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강정현은 에녹의 음악적 재능을 높이 평가하며 에녹 역시 강정현의 연기력과 매력을 칭찬하는 등 서로의 존재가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관계는 단순히 연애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사회적 압력과 기대 속에서 더욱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와 사생활을 어떻게 조화롭게 유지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은 그들의 관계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연예계에서 흔히 일어나는 일상적인 연애와는 달리 특별한 선물로 인해 세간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고급차 선물 사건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두 사람의 관계와 그들의 가족 사이의 복잡한 감정이 얽혀있는 사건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강정현의 아버지는 전통적인 가치관을 중시하는 인물로 알려져 있으며 딸의 연애에 대해 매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강정현과 에녹의 관계가 진정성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에녹이 강정현 아버지에게 신뢰를 얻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에녹의 고급차 선물 사건이 발생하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강정현과 에녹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관계의 진전을 이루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으며 이 과정에서 고급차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 가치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에녹의 선택은 그가 강정현의 가족에게 자신의 진정성을 보여주고자 하는 의도가 담긴 것입니다. 이. 고급차 선물의 의미. 에녹이 강정현에게 선물한 현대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이 선물은 그들 사이의 관계에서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고급차를 선택한 이유는 그가 강정현의 가족에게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고 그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기 위한 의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 가치에 그치지 않고 사랑과 헌신의 상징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에녹은 이 차를 통해 강정현의 아버지에게 자신이 얼마나 진지한 마음으로 딸과의 관계를 바라보고 있는지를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그가 선택한 모델은 최신형으로 이 선택 자체가 강정현과 그녀의 가족에 대한 존중의 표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에녹은 차량의 브랜드와 모델을 신중하게 고르며 강정현이 평소 좋아하는 색상과 스타일을 고려했습니다. 이처럼 고급차 선물은 에녹이 강정현에게 보이고자 하는 진심과 그의 사랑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에녹의 선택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강정현과의 관계에서 그가 가지고 있는 진정성과 헌신을 전달하는 중요한 메시지로 작용했습니다. 현대차는 한국에서 매우 인기 있는 브랜드로 고급차를 선물함으로써 에녹은 자신의 성공을 공유하고 그 성공이 강정현과의 관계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주고자 했습니다. 이 선물은 결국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깊게 하고 가족 간의 유대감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에녹은 선물의 가격에 상관없이 그 의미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강정현의 아버지에게 자신이 얼마나 진지한 마음으로 관계를 발전시키고자 하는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고급차는 단순한 물질적 선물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그들의 관계가 서로에 대한 진정한 사랑과 헌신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중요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삼. 강정현 아버지의 반응. 선물을 받은 강정현의 아버지는 초기 반응이 복잡했습니다. 고급차라는 화려한 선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에녹의 진정성을 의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강정현 아버지는 사위, 여기 와라는 농담 같은 발언을 통해 에녹에게 결혼에 대한 진지한 기대를 암시했지만 그 속에는 갈등의 씨앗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전통적인 가치를 중시하며 딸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두고 있었습니다. 강정현 아버지는 에녹이 자신의 딸과 얼마나 진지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고, 이러한 갈등은 그들 관계의 발전에 중요한 변수가 되었습니다. 에녹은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려고 했고, 그의 노력이 아버지와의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 아버지에게 직접 만나고 자신의 진정성을 전하기 위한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에녹은 강정현 아버지와의 대화를 통해 그의 기대와 걱정을 이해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강정현의 행복을 바라며 에녹이 딸과 함께할 수 있는 인물인지에 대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에녹은 이러한 아버지의 기대를 이해하며 강정현과의 관계를 진지하게 발전시키기 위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정현 아버지는 고급차 선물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여전히 에녹의 진정성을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에녹에게 너의 진정한 마음이 무엇인지 보여줄 수 있겠느냐는 질문을 던지며 그에게 진정성을 요구했습니다. 에녹은 이 질문에 대해 자신의 진심을 담아 답변했고, 이를 통해 아버지와의 신뢰를 쌓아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에녹은 단순한 선물 이상의 의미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사. 에녹의 진심. 에녹은 단순한 선물 이상의 의미를 담아 현대차를 선물했습니다. 그가 이 선물을 통해 전하고자 한 것은 강정현에 대한 깊은 사랑과 헌신이었습니다. 에녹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강정현의 아버지에게도 자신의 진정성을 보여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고 서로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과의 미래를 구상하며 아버지에게 자신이 결혼할 만한 인물임을 인정받고자 했습니다. 그는 강정현에게 너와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강정현에게 진지한 관계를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고백은 그들의 관계에 대한 신뢰를 쌓는 계기가 되었고, 강정현은 에녹의 진정성을 느끼며 더욱 깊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의 가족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고 그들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강정현 아버지와의 대화에서 자신의 진정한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며 강정현의 아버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에녹은 아버지에게 자신의 가치관과 삶의 방향성을 설명하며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역할을 다짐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 아버지와의 대화를 통해 그에게 저는 강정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녀의 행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는 말을 전하며 자신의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대화는 강정현 아버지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고 에녹의 진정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강정현의 아버지는 에녹에 대한 신뢰를